우성이가 아파서 둘째 현빈이가 매일매일 108배를 올리느니라. 아픈 것은 모두 다 이식증 때문이라. 고무장갑 실리콘 먹었으니라. 아무아비 답을 낫게 해주소서.
우성아, 퇴원 축하해. 너 많이 아팠잖아. <laughs> 배는 다 밀리고. 우리 우성동무, 다시 한번 그 고무장갑을 얼큰얼큰 씹어먹으면 제 지갑도 날아가는 게 됩니다. 절대로 다시 한번 그 이물질 같은 거는 씹지 마세요. 아셨습니까? 우리 우성이 그런 거 먹지 말고 밥 먹고 이불 뜯지 말고 다시는 다시는 낼름거리지 말고 다시는 그런 이상한 걸 먹으면 안 돼요. 그럼 또 병원 갈 거예요. 알았어요? 우리 우성이 착한 고양이. 우성이는 이식증 때문에 그 고무장갑이랑 실리콘이랑 벨크로를 먹고 장 다 상하고 위 다 긁히고 해서 세균이 많아져가지고 패혈증이 걸려 진짜 요단강을 건널 뻔했습니다. 근데 우리 우성이는 요단강을 걷지 말고 항생제를 통해서 그리고 사랑과 우정을 통해 이렇게 잘 낳고 이제 우리 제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더 이상 아프지 말고 병원비 쓰지 말고. 너 때문에 내 지금 내 돈 얼마 나갔나 나 진짜 내 지갑만 생각하면 내 낼린 돈만 생각하면 너를 때려 죽여도 넌 할 말이 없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절대로 나를 힘들게 하지 말고 이상한 거 먹지 말고 건강하게 아주 새 시대의 예쁜 고양이처럼 예쁘게 살아야 돼요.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이 빠빠라 빠빠라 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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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를 봐라. 배가 이렇게 돼가지고 어떻게 살라고 하노? 이게 비키니가. <laughs> 그래요. 이렇게 깨방정을 떨어도 좋으니까 아프면 안 돼요. 알았어요? 응? 우리 예쁜 고양이. 아이고 아이고.
똥구멍엔 똥딱지를 붙이고 이 뭐 하는 거고. 에휴. 우리 우성이는 예쁜 고양이, 착한 고양이, 새 시대에, 어? 새 시대에 한국을 대표하는 통일 고양이. 알았지? 아프면 안 돼요. 이상한 거 먹지 말아요. 알았죠? 알았어요. 냥냥냥냥냥. 냥냥냥. 냥냥냥냥냥.